에스겔 십칠 장을 읽었습니다. 에스겔 십칠 장에는 두 가지 독수리와 포도나무의 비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어, 하나님의 말씀이 또 에스겔에게 임했죠. 그래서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여기 보니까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 상인의 성읍에 두고 또 그 땅에 종자를 꺾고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녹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더라. 예, 여기에서 이 독수리, 어, 어떤 독수리냐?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 이, 이 독수리가 누구냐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얘기합니다. 바벨론 왕은 화려하고, 어, 금으로도 비유를 했죠. 이렇게 화려한 바벨론 왕이 쳐들어와가지고 와서 어떻게 했냐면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었다. 그래서 높은 가지를 꺾고 그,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가지고, 어, 장사하는 땅에서, 예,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뒀다. 그래서 이, 그 가지를 꺾어가지고 그래서, 어, 심었어요. 어, 심어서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라고 하는 큰 세력의 그늘 아래, 에, 가나안 땅, 예루살렘에 심어놨어요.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요 뒤에 이제 나오게 되는데, 어, 예, 심어놨, 바벨론 왕이요, 어, 예루살렘을 공격해 들어왔을 때에 그때, 어, 예루살렘을 대적하려 했던 왕이 누구냐면 여호야김 왕이었어요. 이 여호야김 왕을 바벨론 군사가 와가지고 그를, 예, 죽게 합니다. 근데 이, 이 예, 설에 의하면 바벨론 군사에서 죽었다는 말도 있고 반역자들에 의해서 죽었다는 얘기 있고, 그래서 그 여호야김이 죽은 것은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십일 년 통치의 끝에 죽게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 왕이 와가지고 여호야긴을 왕으로 세워놓게 되죠. 여호야긴을 세워놨어요. 그리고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올 때에 여호야긴은, 음, 자, 바벨론 왕이 세운 게 아니라 이제 여호야김이 죽고 여호야긴이 이제 왕이 됐는데, 여호야긴은, 어, 많으면 열여덟 살 아니면 여덟 살에, 그래서 열왕기 역대기하고 나이 차이가 이게 십 년 차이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확실한 건 몰라요. 그러니까 열여덟 살이었는지 여덟 살이었는지 하여튼 그런 어린 왕을 이 왕이 됐어요. 그때 이제 바빌론의 바빌론 왕이 애굽을 치고 올라오면서 예루살렘을 공격하려고 할 때에 이 여호야긴은 모든 대신들과 함께 전부 나가서 항복을 합니다. 항복을 하니까 바빌론 왕이 그들을 어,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게 됐죠. 아니, 저 바빌론 땅으로 가게 되고 그 대신 누구를 세우냐면 시드기야 왕을 세웠어요. 이게 시드기야 왕에 대한 얘기예요. 지금 시드기야 왕을 여기에 열한 가지 끝을 꺾어서 가나안 땅에다 심어놨다 이거예요. 그 땅의 종자를 꺾고 옥토에다 심었어요. 그러니까 바빌론의 세력 아래 세워서 거기다 심어놨어요. 그랬더니 이것이 자라가지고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더라. 그러니까 이 나무가 포도나무가 돼서 포도나무가 가지를 뻗고 그 다음에 뿌리를 내리는데 어디로 뻗었냐? 바빌론 땅으로 뻗었어요. 이게 바빌론을 의지했다 이거예요. 시드기야 왕이 처음에 바빌론 왕이 와서 세웠기 때문에 바빌론을 섬길 수밖에 없었겠죠. 섬겼어요. 그래서 나라가 그런 대로 안정이 되었고 살아갈 수가 있었어요. 근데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여기 이제 실제 또 다른 이제 독수리가 나와요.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고 가지가 퍼졌도다. 근데 다른 독수리가 하나 있는데 이 독수리는 어, 털이 많은 큰 독수리예요. 예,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예요. 예, 아까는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라고 그랬거든. 이건 바빌론의 화려함과 바빌론의 공격에서 세계를 펴져갔던 그 모습인데, 그런 독수리인데, 이 독수리는 어떠냐, 크고 털이 많아. 그러니까 큰, 큰 나라이면서 오래된 나라죠. 이 털이 많다. 큰 독수리. 근데 이 독수리에게 어, 지금까지 이 자, 먼저 독수리한테 뿌리를 내리고 가지를 뻗어서 그의 도움을 받아가고 번성해 왔는데, 이, 이제는 이 털 많고, 어, 큰 털이 크고 털이 많은 독수리한테 아, 물을 얻기 위해서 거기로다가 뿌리를 내리고 가지를 그쪽으로 뻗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 포도나무를 큰 물가 옥토에 심은 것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려 하였습니다. 사실은 그 포도나무가 어, 먼저 독수리가 심어놓은 것은 또 하나님이 심은 거죠. 그 심은 것은 그 옥토에 심은 것은 열매를 맺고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기 위해서 심은 건데, 그런데 그 어, 먼저 독수리한테 향하다가 이제는 어, 털 많은 독수리한테로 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고 또 먼저 독수리가 기뻐하는 게 아니죠. 예. 그래서 좋은 열매를 지금까지 잘 맺어왔는데 엉뚱하게 지금 딴 데다가 마음을 두고 있다 이거예요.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그 독수리가 능히 번성하겠느냐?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연한 잎사귀가 마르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많은 백성이나 강한 팔이 아니라도 그, 그 뿌리를 뽑으리라. 근데 그 애굽을 의지하면, 이 털 많은 독수리를 의지하면 거기서 물도 얻고 더 풍성한 것을 얻을 줄 알고 쫄했지만 그들이 도울 힘이 없다 이거예요. 오히려 어? 어, 뿌리를 뽑아내 뿌리고 어, 물도 안 주고 박대를 함으로써 나, 그 나무가 마르고 죽어버리게 될 것이다. 그런 말이죠. 볼지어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동풍에 부딪힐 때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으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자, 여기 동풍이 불면, 동풍이 불면 이 동풍은 원래 마른 바람이거든요. 서풍이 불어야 해변에서 저 지중해에서 바람이 들어와 가지고 습한 바람인데, 동풍은 저 에, 대륙에서 불어온단 말이에요. 대륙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라 그 마르는 바람이에요. 다 말라버릴 것이다. 다 말라버려서 어, 죽게 된다는 거죠. 자, 이 얘기는 뭐냐면 바빌론이 어디에 동쪽에 있거든요. 동쪽에 있는 군대가 와가지고 이, 이것을 다 멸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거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음, 요 말을 하시고 이런 비유를 하시고 여기 이제 해석을 해주고 있어요. 자, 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반역하는 족속의 묻기를 너희가 이 비유를 깨닫지 못하겠냐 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 이르러 왕과 고관을 사로잡아 바벨론, 바벨론 자기에게 끌고 가고 <clears throat> 자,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와서 누구를 데려갔어요? 여호야긴과 그 당시 에스겔이라든 모든 귀관들 그리고 기술자들 다 잡아갔어요. 다 잡아갔어요.
그리고 어, 어, 시드기야를 갖다 왕으로 세웠어요. 자, 그 왕족 중에 하나를 택하여 언약을 세우고 그에게 맹세하게 하여 하고 또 그 땅에 능한 자를 옮겨가는, 그러니까 이게 왕족 중에 하나 시드기야죠. 시드기야를 갖다가 세워서 거기에다가 어, 맹세하고 그 땅에 있으라 어, 하면서 이는 나라를 낮춰 스스로 서지 못하고 그 언약을 지켜야 능히 서게 하려 하였음이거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바빌론 치게 들어온 것은 교만하지 말고 지금까지 악을 행하고 교만하고 그랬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이제는 회개하고 하나님 앞 바로 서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그 뜻을 어, 그래서 멸망을 완전히 망하게 하지 않고 어, 그 교만함을 다 꺾어버리고 그래서 낮춰버렸어요. 다 낮춰버리고 그리고 귀한 사람들 다 잡아가 버렸으니까 정말 이제는 힘이 없잖아요. 이거 어떻게 힘이 없으니까 오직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죠. 그렇게 하기를 하나님 바라셔서 그렇게 하셨는데, 그가 사절을 애굽에 보내고 보내 말과 군대를 구함으로 바빌론 왕을 배반하였으니 형통하겠느냐? 이런 일을 행한 자가 피하겠느냐? 언약을 배반하고야 피하겠느냐? 근데 이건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로 바빌론을 의지하며 거기서 잘 살면 그런 풍성해서 더 열매 맺고 좋아질 텐데 안 그렇게 하더라 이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미 바빌론은 칠십 년 후에 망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바빌론을 그냥 의지하고 있었어요. 의지하면 그러면 바빌론이 망하고 난 다음에 자연스럽게 독립이 되고 그래서 이스라엘은 번성하게 될 건데, 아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했냐? 어, 이제는 바빌론을 배반하고 어디로 가서 애굽에 가서 구원 요청했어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과 함께 연합을 해가지고 바빌론을 치자, 바빌론을 이기자 해가지고 애굽과 연대를 해가지고 바빌론을 배반을 했다 이거예요. 자, 이렇게 되니까 <clears throat> 주 여호와의 말씀이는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니 바빌론 왕이 그, 그를 왕으로 세웠거늘 그가 맹세를 저버리고 언약을 배반했은즉 그 왕이 거주하는 곳 바빌론에서 왕과 함께 있다가 죽을 것이라. <clears throat> 근데 어, 배반하는 게 어디? 하나님도 바빌론 왕이 다시 쳐들어와서 시드기야 왕 구 년에 쳐들어와 예루살렘 삼 년 동안 포위하고 그리고 그를 잡아서 끌고 갔잖아요. 결국은 <clears throat> 유대 나라도 완전히 망해버렸고, 그리고 시드기야 왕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고 말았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의도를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거기에 순종을 하면 그 번창하고 하나님 복을 받게 될 텐데, 전부 거스리고 사람 의지하고 어, 세력 의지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어, 그랬기 때문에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앞에 있는 두 독수리가 하나는 바벨론, 하나는 애굽인데, 하나님이 세워놓은 어? 먼저 독수리가 세워놨던 시드기야 왕이 배반을 하고 바벨론을 배반하고 그리고 애굽을 의지하다가 바벨론 왕이 망하게, 동풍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것임을 이렇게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대적이 토성을 쌓고 <clears throat> 사다리를 세우고 많은 사람을 멸절하려 할 때에 바로가 그 군대, 큰 군대와 많은 무리로도 그 전쟁에 그를 도와주지 못하리라. 자, 근데 바벨론이 쳐들어왔어요. 그러면 애굽을 지금까지 의지해 왔으니, 애굽의 아부를 들고 의지하려고 했으니까 아, 애굽의 군대가 쳐들어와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쳐들어왔냐? 아니다 이거예요. 그가 이미 손을 내밀어 언약하였거늘 맹세를 업신여기 언약을 배반하고 이 모든 일을 행하였으니 피하지 못. 그러니까 애굽은 도와주질 않았어요. 그리고 바벨론과 언약을 맺었는데 바벨론 언약을 깨뜨려 버렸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했어요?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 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가 내 맹세를 업신여기고 내 언약을 배반했은즉 내가 그 죄를 그 머리에 돌리되 그 후에 내 그물을 치며 내 올무를 걸리게 하여 끌고 바벨론으로 가서 나를 반역한 그 반역을 거기서 심판할지며 그 모든 군대에서 도망한 자들은 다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남은 자는 사방으로 흩어지리니 나 여호와가 이것을 말한 줄을 너희가 알리라. 예, 이렇게 그들은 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에스겔은 앞으로 이렇게 왜 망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높은 곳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 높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자, 여기서 그 백향목이, 그 백향목이 아름다운 나무이 좋은 나무란 말이에요. 그 나무가 막 무랑지게 잘 자라서 화려하게 됐다. 이게 뭐냐면 교만해졌다는 거예요. 유대 민족이 교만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니까, 근데 하나님 그들을 멸할 수는 없고 언약하셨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 백향목 높은 곳에 있는 연한 가지 하나 조그만 걸 하나 꺾어다가 어디에 세우냐면 가지를 우뚝 솟은 산에 심되. 우뚝 솟은 산이 뭐예요? 이스라엘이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그 각종 새가 그 아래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그래서 그 조그만 가지를 다시 갖다가 예루살렘 높은 곳에다, 예루살렘 높은 지대가 높은 곳에 이것은 거기다 다시 심겠다 하는 것이죠. 들의 모든 나무가 나 여호와는 높은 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 알리라. 나 여호와는 말하고 이루리라 하시, 하라. 예, 이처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꺾어버리고, 그래서 꺾어가지고 아주 낮춰버리니까 조그만 나무가 됐잖아요. 그래서 큰 나무를 펴버리고 작은 가지를 심어서 새롭게 만들어서 이제는 겸손함으로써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푸르고 번창한 나무 없애버리시고 어 이렇게 작은 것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알게 만들어 줄 것이다. 그는 겸손한 자를 들어서 쓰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자, 이처럼 유대 나라가 망한 이유가 뭐예요? 예, 우상을 숭배하고 한 것이 첫째요. 둘째는 뭐예요? 교만했다 이거예요. 교만해가지고 아주 하나님이 잘 번성하게 해서, 이 말은 앞에 있던 저 십칠, 십육 장에서도 음녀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coughs> 보잘것없는 <clears throat> 여자아이를 갖다가 하나님께서 키워가지고 그렇게 아름다운 황후로 삼아놨더니 이게 교만해가지고 그냥 이 못된 짓을 다 음행을 다 저지르고 했다. 그러니까 하나님 폐어버렸다. 이번에는 또 독수리 나무, 독수리처럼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큰 가, 백향목이 됐는데 이 백향목이 너무 커가지고 교만해가지고 하나님 대적하여 하나님을 떠나버렸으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완전히 없애버리지 아니하고 <coughs> 그 백향목 나무를 갖다 완전히 없애버린 게 아니라 그 어, 가지 끝에서 하나만 꺾어다 조그만 거 하나 꺾어다가 새로 심겠다는 얘기거든요. 새로 심겠다. 근데 그 심은 것도 하나님 말씀대로 바빌론 배반하지 않고 거기서 잘했으면 거기서 다시 번창해가지고 크게 될 텐데 그것도 배반을 하니까 어때요? 하나님 그것도 멸하실 수밖에 없죠. 이렇게 교만하고 검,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 멸하실 것이지만 하나님은 어떻든 언약을 했기 때문에 그 작은 가지를 뽑아서 다시 높은 가지에 다시 심겠다. 다시 이스라엘을, 유대 나라를 세워서 그 나라가 존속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나 하나님이라는 거, 그래서 겸손한 자를 들으시고 교만한 자를 낮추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들이 분명히 알도록 해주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여러 각도로 훈련하시고 연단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도 우리가 지금 세상을 보세요. 중국이요, 점점 교만해지니까 높아지고 막 소득이 높으니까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를 협박하고 뭐 일로 일로 해가지고 막 전 세계를 갖다 자기 아래 놓고 그 다음에 돈을 많이 주고 난 다음에 이자를 높여가지고 빚 갚으라고 막 억압하고 그걸 대신에 못 갚으니까 모든 산업들 막 뺏어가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중국을 갖다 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배반, 중국을 섬겼던 나라들이 지금 다 떠나고 있어요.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자본이라는 것을 가지고 계속 압박하고, 어, 경찰 국가로 압박을 해요. 옛날에 청교도 정신을 어디로 가버리고 그렇게, 예? 힘을, 힘의 논리를 가지고 역사하면 하나님이 가만히 있겠어요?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빨리 회개하고 정말 겸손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고, 중국도 저들이 깨닫지 못하면 다 조각조각 날 거예요. 전부 다 조각 나가지고 하나님 다 흩어놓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래야, 그래야 복음이 그 땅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의 옛날 저 만주 땅, 그 땅, 예, 거기에 이제 들어가게 되고, 우리는 또 몽고하고 만주하고 다 연대해가지고 잃어버렸던 저 간도 땅, 연해주 땅 이런 걸 다 하나님 또 찾게 만들, 그렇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중국은 전부 다 쪼개질 거예요. 예, 왜? 교만하니까 꺾어버리신 거예요. 미국도 교만하면 하나님이 가만히 안 둬요. 예, 미국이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얼마나 지금 그냥 폭력을 많이 행하는지 몰라요. 예, 우린 같은 우방이기 때문에, 우방이라고 해서 미국을 참 사랑하고 우리를 위해서 많은 것을 했기 때문에 미국을 미워할 수가 없지만, 그러나 그들도 역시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면 하나님이 꺾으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민족이 이제 잘 되면 또 교만해지면 얻어 터지는 거지만 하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늘 겸손하게 주께서 맡기는 사명, 하나님이 주신 뜻이 무엇인가를 잘 분별해가지고 주님의 마음에 드는 자가 되면 하나님이 그냥 해가 떨어지지 않는 나라를 만들어 줄 거예요. 오늘날도 지금 우리 민족은 해가 떨어지지 않는 민족. 왜? 세계를 정복한 영국처럼 정복해가고 해가 떨어지지 않는 나라가 아니라 복음으로 해 떨어지지 않는 나라예요. 복음으로. 우리 민족은 옛날부터 다른 민족 침투하고 막 들어가고 압박하고 쳐들어간 적이 없어요. 예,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우리 민족은 오직 한 가지 소원이 뭐라고 그랬죠? 예? 세계 복음화. 어디 가서 이제 복음화 가서 밥 퍼주고 그냥 열심히 그들을 돕고 하는 것이 우리 민족의 소망이야. 소망이야. 이게 얼마나 하나님이 볼 때 아름다우냐 이거야. 이 마음을 잊지 말고 정말 우리는 세계 모든 각국에 가서 막 퍼주는 거야. 밥 퍼주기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예수님과 함께 막 주고, 그래서 저분들을 구원시키는 역사, 이것이 마지막 복음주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이 일을 이루면 하나님이요 정말 복음에 해가 떨어지지 않는 나라가 될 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가 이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이 일을 위해서. 지금 우리의 추석이 이제 내일 추석인데, 추석이 돼가 그래가지고 그 좋은 음, 그 곡식을 다 걷어가지고 첫 열매, 예? 어디에 해야 돼요? 첫 열매 하나님께 바쳐야 되잖아. 하나님께 첫 거 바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데, 아, 이걸 갖다가 엉뚱하게 조상들 턱이다 뭐다 이래 버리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겠냐 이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주셨는데 이 주신 것 갖고 어 뭐 조상 탔다고 뭐 다른 신 갖다가 이러면 하나님이 기뻐하겠냐 이거예요. 예? 그게 아니잖아요. 오늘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모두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가 되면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그냥 부어주시네. 막 정신없이 하나님도 부어, 하나님이 한번 감동하시면요 정신없이 부어주신단 말이에요. 예, 다윗이 뭐예요? 하나님 성전 지어드리되 <gasps> 네가 내 집을 지어줘. <gasps> 감격하셔서 막 그냥 네 자손을 끊어지지 않게 해줄 것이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고. 아, 막 그냥 그렇게 하나님 정신없이 축복하니까 다윗이 아이고 놀래가지고 성전에 하나님 내가 무엇이고 내 집이 무엇이고 하는데 이같이 하시나이까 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감격의 기도를 드리잖아요. 우리 민족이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야죠. 또 오늘 우리가 이어가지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감사하고 감격, 우리가 총칼 들고 외국을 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복음 들고 정복하는 것이. 그러면 모든 세상 사람들이 말씀 들으러, 예, 솔로몬의 말을 듣기 위해서 막 그냥 전국에서 몰려올 때 보따리 보따리 싸가지고 오듯이 이 땅에 말씀 가지고 가서 전하고 들으면 세계 모든 민족이 이 말씀 듣기 때문에 말씀 들어야 산다, 말씀 먹어야 산다 해가지고 다 몰려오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오늘 우리의 주어진 사명이고 오늘 우리에게 이 일을 위해 선택받은 우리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어떻게 성령 충만, 능력 충만, 은혜 충만 받아가지고 정말 멋지게 하나님의 영광 돌리면서 살아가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